지금 보시는 무덤은 강원도 원주시 안창리에 있는 김래 묘역입니다. 후손들이 무덤을 아주 잘 관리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무덤 앞에 있는 낮은 능선 아래쪽에는 김래의 아버지인 김제남의 위패를 모신 사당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김래 묘역의 전경인데요. 원형의 봉분에 호석을 돌렸고요. 그리고 봉분 바로 앞에 보시는 것처럼 묘비를 세웠습니다. 사각형 지대석 위에 비신과 이수부를 올렸는데요. 비신 앞면에 이와 같이 여러 관직명과 함께 김래의 묘임을 알 수가 있고 부인과 함께 합장한 묘네요. 상부의 이수부인데요. 아주 역동적이고 생동감 있는 용 문양이 새겨졌습니다. 비신 측면에도 구름문을 아래쪽까지 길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후면의 한가운데에 이 비의 건립 시기를 알 수 있도록 명문을 새겼는데 천계 3년 계해 10월 1립 이렇게 새겼네요.
천계 3년. 개.
계해년 10월 1립. 그러니까 서기로 치면 1623년 10월에 이 묘비를 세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원형의 봉분 아래쪽에 이와 같이 호석을 돌려서 봉분이 붕괴되지 않도록 견고하게 했습니다. 어쨌든 이 김래는 김제남의 장남이었는데요. 조선 선조 때 생원시에 합격한 이후에 안산군수, 청주 목사 등 여러 관직을 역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인함 등에 의해서 인목왕후의 소생인 영창대군을 왕으로 추대하려 한다는 무고로 아버지 김제남과 함께 아들 삼형제가 있었는데 모두 1613년에 사사되었습니다. 그리고 1623년 인조반정 이후에 관작이 복구되었는데 이때 원래 경기도 고양의 선영에 있었는데 바로 지금 이 자리 원주시 안창리로 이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장을 하면서 바로 아까 본 묘비와 지금 보는 이 묘갈 이런 것들을 새롭게 건립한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곳에 온 것은 바로 지금 보시는 이 묘갈을 보기 위해서 왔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귀부와 비신, 이수를 교차되게 세웠습니다. 일반적으로 귀부가 마련되면 귀부가 있는 정면에서 비신 정면을 보도록 되어 있는데 지금처럼 귀부의 비신을 교차되게, 다시 말해서 귀부 측면에서 비신 정면을 보도록 세운 아주 특이한 그런 결구 수법을 보이고 있죠. 그런데 조선시대에 와서 이러한 조형기법을 보이는 사례가 상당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경기도 양주의 성희안의 묘표와 신도비가 이와 같이 교차되게 세웠고요. 그 다음에 경기도 포천의 심통원 신도비도 1575년에 세워졌는데 이렇게 세웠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의왕의 최세영 신도비, 그리고 경기도 김포의 심강 신도비, 그리고 경기도 의정부 이경록 신도비도 1629년에 세워졌는데 이와 같이 교차되게 세웠죠. 조선시대에 와서 왜 이렇게 비신을 기부와 교차되게 세웠는지 정확하게 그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아주 독특한 그런 사례로서 조선시대에도 다양한 기법으로 석비가 건립되었음을 알 수 있고, 조선이 성리학적 유교사관에 의한 엄격한 신분제 사회였지만 지방마다 종친마다 그리고 장인마다 개방적이고 창의적인 석조물도 건립되었음을 엿볼 수 있어서 그렇게 경직된 사회는 아니었음을 엿보게 하는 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